네, 안녕하십니까. 계명대 GTEP 일 팀장 전호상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목차를 이렇게 일곱 가지로 구성했고, 팀 소개, 협력업체 선정, 시장조사, 그리고 플랫폼 선정, 제품 리스팅, 마케팅, 성과 및 향후 계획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팀 소개입니다. 저를 포함하여 총 여섯 명이 GTEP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협력업체 선정 과정 말씀드리겠습니다. 팀 내 자체 조사를 통해 제품, 티슈형 마스크팩을 선정하였고, 이후 조사한 업체들에게 전자상, 전자상거래 관련 메일을 발송하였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네 개 화장품 브랜드는 저희가 메일을 보냈던 업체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메일을 발송했고, 가장 많은 관심을 보이고 다양한 마스크팩 종류를 보유하고 있는 듀오썸으로 협력업체를 결정했습니다. 회사 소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순수함에 현대과학의 힘을 더한 정직한 뷰티 브랜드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며 아래 여섯 가지 핵심 가치를 내세우며 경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주 제품 말씀드리겠습니다. 듀얼 치크 마스크입니다. 간편하게 뽑아 쓸 수 있으며 물티슈처럼 뽑아서 피부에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우측에 상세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모닝 나이트, 밤낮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각각 팔십 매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비타민 듀얼 패드입니다. 이거는 미백에 초점을 둔 제품으로 이것도 two step인데 각질을 닦아내는 토너 패드랑 에센스 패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메일로 발송한 다음에 미팅 일정을 잡고 미팅 내용을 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요 내용은 좌측과 같고 그 결과 시장조사 자료를 보고 어떤 플랫폼, 어떤 국가에 진출할 것인지 선정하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그 관리자 권한을 위임해서 GTEP 요원이 마케팅 부분은 백 퍼센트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씨피씨, 볼륨, 에스이오 분석, 통계 분석을 바탕으로 한 키워드 광고를 희망했습니다. 또한 배송은 업체 측에서 백 퍼센트 관리하겠다는 조건을 내세웠습니다. 다음 시장조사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업체가 현재 듀오썸이 쇼피 싱가포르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동남아시아 시장에 진출하기 유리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동남아시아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비 시장이 확장되고 있으며 높은 경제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동남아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삼십 세 이하, 청년층이 매우 많으며 동남아 소비자의 팔십팔 퍼센트가 온라인을 통해 브랜드를 어, 경험한, 경험한, 경험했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인플루언서에 대한 높은 수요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 사용자 수 그리고 모바일 점유율 또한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며 그래서 저희가 동남아 국가 중에 총 세 개 국가를 조사해서 보냈습니다. 첫 번째 태국입니다. 포스트 코로나로 점점 화장품 시장이 성장할 것으로 보이며 긍정적인 측면이 있지만 이천이십 년 기준 마스크팩 부문이 어, 매출이 십일 퍼센트 감소했다는 측면이 있었습니다. 또한 대만입니다. 여성 소비자의 피부 케어 및 미용에 대한 관심이 확대되고 있어 기초 화장품 시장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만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기초 화장품 브랜드는 대부분 지명도가 있는 해외 브랜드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저희가 선정했던 베트남입니다. 색조 화장품, 기초 화장품 시장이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인해 주춤했으나 이천이십일 년 기점으로 향후 오 년간 약 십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좌측에 보이시는 표는 한국의 화장품 수출 상위 십 개국인데 오 위에 베트남이 해당하며 베트남 화장품 시장에서도 사십팔 퍼센트가 한국을, 한국이 사십팔 퍼센트 차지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경제 규모 또한 성장하고 있으며 특히 쇼피, 티키, 페이스북 등 다양한 commerce 기능의 플랫-, 플랫폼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베트남 내에 K-뷰티 선호 트렌드를 가지고 있으며 상대적으로 쇼피는 상대적으로 한국 셀러 수가 적어 큰 성장 가능성을 보여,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화장품 수출 증대, 디지털 플랫폼 활용 확대, 뷰티 서비스 진출 등을 고려하여 베트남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플랫폼 선정 과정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동남아시아 전자상거래 플랫폼 트래픽을 분석한 결과 일 위에 쇼피가 해당하였고 상위 삼 개국 라자다, 토코페디아, 쇼피 중 쇼피로 결정하였습니다. 쇼피는 모두가 아시다시피 약 동남아 시장에서 가장 이용률이 많으며 쇼피 내 다양한 마케팅 툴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쇼피 베트남 내 시장 조사를 또 해보았을 때 K-뷰티 선호 트렌드를 보이고 있으며 health and beauty가 top selling 카, top three selling 카테고리에 있었습니다. 다음 제품 리스팅 과정 말씀드리겠습니다. 제품 이미지를 저희가 직접 제작했는데 가장 좌측의 이미지를 업체 측에서 받았고 일 차 제작 저희가 문구를 추가해서 넣었습니다. 이때는 영문 문구를 추가하였고 베트남 쇼피이기 때문에 베트남어로 따로 번역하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예산이 한정되어 있는데 번역 부분이 되게 예산 초과라고 느껴져서 그 교내 베트남어 교수님께 말씀을 드렸고 예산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총 여섯 개 제품을 리스팅했는데 약 칠십 개 정도의 이미지를 제작하였고 그 대표적인 이미지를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최종 리스팅은 앞서 제작한 이미지를 업로드한 다음에 가격, 제품 상세, 그리고 배송 측면은 업체 측에서 최종 수정을 한 다음에 최종 리스팅을 완료했습니다. 마케팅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키워드 마케팅, 인플루언서 마케팅 두 가지를 주로 하려고 했습니다. 키워드 선정 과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체적 키워드 tool, Ubersuggest, Keyword Everywhere와 같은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구글을 통한 소비자의 검색량을 유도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쇼피 내에 있는 쇼피 Ads를 통해 키워드 분석을 추가로 했습니다. 그 결과 어, 나왔던 키워드들을 모두 통합하였고 키워드를 선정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광고 가격에 가장 많은 치중을 두었고 그 다음으로 검색량, 경쟁 강도에 비중을 두고 키워드를 선정했습니다. 그 결과 제품 노출 및 컨택이 증가했습니다. 이를 표로 나타내면은 좌측은 키워드 광고 시작 전 일주일간의 모든 지표가 영인데 키워드 광고 시작 후 상승 하강을 반복하면서 결과적으로 우상향하는 곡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저희가 진행하려고 했으나 하려고 이렇게 십만 팔로워 이상, 이십만, 팔십만 팔로워 이상 이렇게 구분을 하여서 진행을 하려고 했으나 어, 그 인플루언서한테 연락을 했을 때 좀 과도한 광고 비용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협찬품들을 너무 많이 요구하거나 아니면 응답이 없- 없는 인플루언서가 많아서 부득이하게 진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성과 및 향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실제 이렇게 광고를, 키워드 광고를 통한 효과는 보았지만 실제 판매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분- 부진 이유를 세 가지로 분석하였는데 첫 번째 높은 가격, 두 번째 단편적인 광고, 세 번째 짧은 기간이 있었습니다. 우선 짧은 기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초 리스팅 후 상품을 수정을 해야 했는데 뭐 배송 측면 그리고 가격 측면은 업체 측에서 해줘야 했는데 그 과정에서 좀 지연이 생겨가지고 최종 리스팅을 구월 이십구일에 완료해서 실제 판매 기간은 한 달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판매가 이루어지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었다고 저희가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높은 가격입니다. 소량을 선호하고 샘플 제품을 많이 선호하고 샘플 제품이 이제 진짜 제품으로 나와서 판매를 하는 경향이 높기 때문에 저희의 주어썸 제품은 좀 가격이 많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특히, 특히 타 경쟁사 제품은 십일만 동에 가량의 가격이었는데 저희 제품은 팔십일만 오천 동에 해당했습니다. 그리고 단편적인 광고가 문제였습니다. 저희가 키워드 광고에만 치중하는 홍보 전략을 택하다 보니 인플루언서 협찬, 에스엔에스 콘텐츠 제작, live commerce 등 그런 것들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홍보 수단의 다양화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향후 계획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샘플 제-, 제품화 계획입니다. 적은 양으로 테스트 해볼 수 있도록 소용량 제품을 출시하여 낮은 가격에 제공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저희가 쇼피라는 플랫폼을 선정하게 된 이유가 쇼피 내 자체 마케팅 툴이 많았기 때문인데 저희가 그것을 활용하지 못했던 부분이 많이 아쉬워서 이 부분을 많이 활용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조정입니다. 초기 시장 진입 가격을 낮추어 판매량을 우선적으로 확보한 다음에 고객 수, 리뷰 평점 등 브랜드 이미지가 구축되면 서서히 가격을 상승시킬 전략을 택할 것입니다.
예, 시간 관계상 발표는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계명대학교 발표 잘 들었습니다.